여기하고 여기 이렇게 섹터가 주 키포인트가.
네.
그리고 요거를 보시면 잘 보이실 거예요.
예.
예, 보이시죠?
예.
여기서 보니까 이 보이시죠?
아, 네.
여기 장갑 자국 같은 거예요. 지금 이 장갑 자국이고 나머지는 지문이 아주 많이 겹쳐 있어가지고
예, 예. 음, 네.
저희가 감정 가능한 지문만 채취할 건데 검색해서 신원 밝힐 만한 지문으로 봐서는 나오긴 힘들 것 같아요.
음.
나오긴 힘들 것 같아요.
그냥 봤었을 때 그냥 지문을 다 쓸 수 있을 것 같은데 쓸 수 있는 지문이 있고 없는 지문이 아, 어.
용선이 안 보인다 그러네. 판독 가능한 것만 채취해.
네네. 지문 한두 개 정도밖에. 예.
아.
요거랑 요거랑 이렇게 채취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자 붙이는 자 있으면
저기 있다. 이점 말 거야?
네네. 한 번에 뜰 수 있을 것 같아요.
아, 그래?
네. 이게.